안녕하십니까. 장튼위튼병원 외과과장 이정환입니다. 어, 충수염 같은 경우는 이제 치료 방법은 현재까지로는 수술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충수돌기염이 진단이 됐을 때 이제 개복을 해서 수술을 하였지만 이제 점점 의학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요새는 대부분 특별히 어려운 경우가 없다면 거의 대부분에서는 복강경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복강경은 이제 배꼽 그리고 다른 부위에 조그마한 상처를 내서 그쪽에 이제 이산화탄소를 집어넣어서 이제 기구를 이용해서 수술하는 방법인데, 어, 개복을 하지 않고 복강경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게다가 저희 병원에서는 여러 개의 구멍을 뚫는 게 아니라 배꼽에만 구멍을 뚫어서 수술하는 단일공 복강경 충수돌기 절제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단일공 복강경 수술을 하게 되면 갖는 장점은 아무래도 상처가 적으니까 수술 후에 회복이 빠르고, 어, 환자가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데 시간을 단축시켜 줍니다. 뿐만 아니라 미용적으로 상처도 적기 때문에 환자들의 만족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예전에 이제 수술력이 있어서, 어, 배 안에 유착이 좀 심할 거라고 예상되는 환자분 같은 경우는 복강경 수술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분들은 개복을 통해서 충수돌기 절제 수술을 받아야 하지만 대부분의 복부 수술력이 없는 분들은 모두 복강경 수술로 가능합니다. 복강경 충수돌기 절제 수술을 하고 난 후에 대부분은 한 이박 삼 일 정도의 입원 기간이 필요하며 이박 삼 일이 지난 후에는 퇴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퇴원한 후에 일상생활은 모두 가능합니다. 아, 그러나, 어, 일주일까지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아무리 작은 상처라 하더라도 상처가 있는 거는 분명하기 때문에, 어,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야 그 상처가 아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좀 운동을 하고, 어, 이제 좀 무리한 활동을 할 수 있는지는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후에 하시는 게 좀 안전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뭐 무리한 활동이나 운동을 하시게 되면, 어, 다 아문 상처가 벌어지거나 아니면 상처를 통해서 탈장이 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은 하시도, 하시지만, 어, 삼 주에서 사 주까지는 그래도 조심하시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그리고 드셔야 되는 음식은 뭐 가려야 될 건 없지만 어, 수술하고 나서 여러 환자분들이 또 호소하는 흥-, 증상 중에 이제 배변 습관이 변해서 이제 설사를 한다든지 좀 가스가 많이 차는 것 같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수술 일주일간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고, 그 후에 다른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하면 식사하시는 거에도 특별히 관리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